오케이.
아, 저 먼저, 저 먼저 합니까?
테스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지금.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진짜.
와.
와, 그, 진짜 빨리 털려요.
좋아?
네.
좋아?
다 털렸어요.
새로운 자극이에요? 아니요.
자극이 안 와요. 뼈, 뼈, 뼈가 아파요.
자극이 안 와? 와.
열, 여덟, 아홉.
오, 괜찮은데?
나쁘지 않죠?
뼈가 아파.
뼈가 아프죠? 뼈가 아파요. 견갑 쪽이랑.
경추가 아파. 가자! 하나, 둘, 셋, 넷. 올리자, 올리자. 여섯.
아, 진짜. 와.
올리자, 올리자.
한 번 더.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립을 바꿔보자.
이렇게. 이렇게.
네. 하나, 둘, 셋. 가자. 여덟, 아홉, 열. 어, 어, 깜짝이야.
오케이. 오, 이, 힘, 또 풀려, 또 풀려, 또 풀려.
<laughs> 깜짝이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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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 좋아요?
어, 골이 미쳤습니다.
미쳤어?
네, 괜찮아요.
오케이. 와! <laughs> 와! 와! 이제 바로 체인지.
이제 바로 체인지.
와! 와! 후면이 엄청 건데?
후면이요?
나는
후면은 프레스로 먹일 수가 없어요. 신체 구조상. 왜냐면 후면은 이렇게 당겨야 되는 운동인데 미는 운동이니까 이거는.
와!
음.
와!
오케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아! 아! 미쳤다.
괜찮죠? 저 지금 진짜 장난 아니겠죠?
오!
되게 좋은 생각이 나는데? 안 좋은 생각일 수도 있고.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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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섯 개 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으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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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이두 펌핑 엄청 하는데요?
목소리가 절로 나.
잘 먹었어, 잘 먹었어.
무게 더 올리긴 힘들겠지?
네.